これは実験室で私たちも見たんですが。
ああ、そうです か。
자연을 모방한 또 다른 제품이다.
これすごいですよ、本当に。
타일에 물을 뿌리자 마법처럼 금방 흡수해버린다.
スーッと吸っていくんですよね。
이번엔 이 소재를 물에 담궈봤다. 순식간에 물을 다 빨아들인다.
水吸う中はもう全く
실내에 일정한 습도를 유지하기에 매우 좋은 소재다.
な っちゃって、 これが吸い上げてる。で、ここに
일반 타일과 흡습 능력을 비교해봤다. 동일한 양의 뜨거운 물을 각 장치에 넣었다. 시간이 지나자 일반 타일 쪽은 김이 서린다. 하지만 특수 타일 쪽은 그대로다. 습도 차이가 거의 두 배가 난다. 이 타일은 식물의 모세관 현상을 모방한 것이라고 한다.
緑、えー、植物。植物っていうのは地中に根を張って、その水を吸い上げて、えー、木から幹から枝から葉っぱまで水分を持ってって、で葉っぱで蒸散っていうその水分を蒸発する作用をしますよね。いうふうに考えて、私ども焼き物セラミックスで、えー、その植物と同じような作用ができるものが作れないかというふうに考えたのがこのこの材料なんですよ。
달팽이를 모방한 이 회사의 타일은 이제 시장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제품이다.